어느덧 2025년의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성탄의 기쁨을 갖고 오늘 마지막 주일을 주님 앞에 예배하면서 한 해 동안 지켜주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늘 감사하며 새로 다가올 2026년을 믿음과 소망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탄 첫 번째 주일, 성탄의 기쁨과 감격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을 주는 말씀입니다. 성탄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 떠난 직후에 헤롯의 칼날이 아기 예수님을 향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속에 말씀하십니다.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라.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메시아의 탄생과 그리고 인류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감사가 넘쳐야 할 텐데 오히려 피난과 죽음을 염려해야 되는 상황을 맞닥뜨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 그 아이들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그 어머니들의 애통함과 눈물과 아픔이 가득합니다. 베들레헴에 가득 찬 이러한 참혹함과 눈물이 어찌 보면 우리 인생에도 보여집니다. 우리 인생에도 그 울음이 들려옵니다. 이러한 위기의 순간을 우리가 어떻게 지나가야 할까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올해 내가 겪었던 예기치 못했던 질병, 경제적인 위기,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만났던 아픔, 많은 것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면서 내 마음의 설레임보다는 무거움과 안타까움이 더 많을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힘을 내고 시작해야 할지 두렵기만 합니다. 이러한 두려움 가운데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떠나가라고. 요셉에게는 애굽으로 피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에 순종하여 애굽으로 떠나는 그 애굽의 그 요셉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우리 삶에서 만나게 되는 예기치 못한 고난, 피난, 슬픔과 아픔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함께 깨닫고 회복하며 더 큰 은혜의 강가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피신, 피난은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입니다. 흔히 우리가 생각하기를 우리가 계획하고 일하던 것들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면 그건 실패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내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왜 결과가 이거밖에 안 됩니까? 그리고 왜 도망하느냐, 차라리 부딪혀서 싸워서 누가 깨지든지 한번 싸워보지도 않고 도망하느냐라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부딪혀서 싸우려고 하면 두려움이 가득 차서 도망하기에 더 빠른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지 우리들의 삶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심으로 애굽이라고 하는 이 안전장치를 두시고 우리를 피신하도록, 피난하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거 종살이하던 고통의 땅이었습니다. 그 종되었던 땅에서 나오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자유의 시간이 지나고 다시 로마의 식민지 아래 살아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요셉은 그 식민지였던 베들레헴을 떠나 이제 헤롯의 칼날을 피하기 위해 다시금 종되었던 땅 애굽으로 돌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애굽이라고 하는 땅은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안전한 피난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면 돌파가 아니라 이 피신을 통하여 아기 예수님을 보존하셨습니다. 헤롯의 손길을 벗어나 애굽이라고 하는 울타리 속에서 안전하고 평안하게 성장하도록 인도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올해 2025년 한 해 동안 만났던 멈춤 또는 고통, 아픔, 피해야만 했던 그 시간들, 그것은 실패와 절망이 아니라 사실 우리를 무너뜨리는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숨기시는 배려와 사랑의 손길이었음을 여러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면서 천천히 되돌아보면 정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었음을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최근 교회 주변 이 논에 보게 되면 수없이 많은 기러기 떼들이 까맣게 앉아서 이것저것 많이 주워 먹고 있습니다.
철새들이 그 먼 곳을 떠나갈 때에 폭풍이 몰아치고 비바람이 거세게 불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폭풍과 정면으로 맞서지 않습니다. 잠시 항로를 틀어서 숲이나 바위 틈에 숨어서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립니다. 이것은 그들의 비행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가기 위한 생존 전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들에게 잠시 낮아지게 하시고 숨게 하심으로 더 큰 위기를 면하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서 10장 13절과 14절은 이 하나님의 피하게 하시는 손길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대한 폭풍과 같은 고통과 문제와 아픔과 슬픔이 다가올 때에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가를 평가하는 시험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우리가 그것을 감당할 능력이 되면 우리가 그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너무 연약해서 감당할 수 없으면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피할 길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하여 주님의 품 안에서 안전하게 보호의 시간을 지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의 순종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셨습니다. 그러나 헤롯의 칼날은 너무나도 날카로웠습니다. 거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셉과 마리아는 그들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겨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피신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2025년 우리가 원치 않게 멈췄던 일들, 내가 열심히 노력했는데 내 뜻대로 되지 않았던 일들, 그것들에 대하여 여러분 실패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한번 쉬어가면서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더 큰 위기를 지나가게 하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을 누리면서 더욱더 우리가 성장하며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보호의 손길임을 여러분 믿고 감사의 고백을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어려움을 피하게 하시고 하나님 품 안에서 보호해 주시고 위로와 희망을 갖고 살아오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라고 하신 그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즉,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저 무작정 요셉에게 애굽에 가서 피하여 있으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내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즉, 하나님께서 세심한 사랑과 은혜의 손길로 돌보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때가 되면 내가 너에게 이야기할 것이고 그곳으로 나와서 다시금 돌아오게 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향을 떠나 타국에 사는 것, 다른 곳에 사는 것 무지무지 힘듭니다. 특히 애굽에서 생활은 요셉과 마리아에게 낯설고 불편한 환경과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유목민들이 농경사회로 들어가 산다는 것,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특별히 종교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적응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이제 갓 태어난 그 아이를 데리고 그 애굽까지 멀리 가야 한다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셉과 마리아에게 있어서 그 애굽에 지내는 시간은 막연히 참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실 그 사인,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지시를 기다리는 기다림의 시간, 그리고 주님 안에서 모든 것들이 그 가족이 성장하는 성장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이 송년주일이 요셉과 마리아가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그 말씀을 기다리는 지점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한 해의 아픔과 고통과 슬픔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하나님께서 이제 가라, 2026년을 향해 가라고 명령하시는 그 지점에 우리가 서 있는 것입니다. 이제 3일이 지나면 2026년이라고는 새로 우리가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는 기다리면서 우리의 내면을, 우리들의 삶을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면서 든든하게 채워야 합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대나무가 자랄 때 그 중간중간에 마디가 생깁니다. 그 마디가 얼마나 튼튼합니까? 우후죽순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비가 오면 그 대나무 밭에서 얼마나 죽순이 쑥쑥쑥쑥 자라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대나무에게 그 마디가 생길 때는 성장이 멈춘 것처럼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의 시간을 지나고 그 마디가 튼튼하게 생기고 난 이후에 대나무는 더 높이 튼튼하게 훌쩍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마디가 있어야 그 대나무가 꺾이지 않고 높이 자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살았던 이 2025년이 때로는 애굽에서의 기다림처럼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되는 것도 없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트러블과 문제 가운데, 관계 가운데 힘들기도 하고 일터에서 그리고 나라 민족을 보면서 안타까움이 많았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혼의 마디를 튼튼하게 만들어 주시는 기다림의 시간, 은혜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지식, 내 방법, 내 계획대로 하고자 하는 그 조급함을 버리고 조금만 더 기다려 봅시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실지 하나님께 귀를 기울여 봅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더 성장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더욱더 확실하게 기억하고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은 인간의 가장 깊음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단 한치의 오차도 없이 성취되고 완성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고통의 현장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장소가 되는 신비를 오늘 마태복음 2장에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2장에서 있었던 이 참혹한 사건, 예수님의 피난과 도망이라고 하는 이 사건 속에 뭐라고 반복해서 계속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냐면, 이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를 이루려 하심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15절에 언급된 그 애굽으로 가는 피난 사건은 내 아들을 애굽으로부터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고 하는 호세아 11장 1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즉 호세아의 예언이 완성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17절에 언급된 참혹한 그 영아들, 유아들 그 학살 사건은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즉 예레미야 31장 15절에 예언하셨던 그 말씀이 완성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17절에 라헬의 애곡을 보게 됩니다. 애통합니다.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자식을 잃은 그 어머니의 비명은 참으로 인류가 겪게 되는 가장 큰 고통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고통을 외면하거나 미화하지 않고 그대로 기록합니다. 그 고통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의 무능력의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성취되어 가는 그러한 세밀한 과정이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악한 왕 헤롯의 욕심이 불러온 처참한 이 영아 학살 사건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그저 습관대로 살아가다 보면 결국 자기 욕심에 빠져서 하나님과 상관없는 행동을 취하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헤롯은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자기의 왕위를 튼튼하게 하기 위하여 어린아이들을 다 학살하는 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 눈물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계획을 포기하지 않고 구원의 계획을 하나하나 완성해 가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1장 15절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슬픔을 묘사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은 하나님의 반전을, 하나님의 섭리를 예고합니다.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그들이 그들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너희의 장래의 소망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예레미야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마태복음에는 이 말씀이 인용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가 이야기했던 이 하나님의 말씀은 완성되고 성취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때가 되면 예루살렘으로, 나사렛으로 돌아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마태복음 2장의 그 뒷부분부터 19절부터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다시 요셉에게 나타나셔서 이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고, 그러면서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셔서 예수님께서 성장하셨는데 그것은 또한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약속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눈물이 우리 삶에 가득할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애굽으로의 그 피난은 결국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렀다라고 하는 호세아 예언을 이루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려움과 고통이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계획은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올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도 올해 내 영혼의 마디를 튼튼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새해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구원을 하나하나 성취해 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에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통곡의 시간이 찾아오면 하나님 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왜 나에게 이러한 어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질문할지 모릅니다. 그런 질문 앞에 오늘 마태복음 2장 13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은 뭐라고 답을 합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 너머에서 우리의 고통을 바라보시면서 여전히 우리를 향한 약속을 하나하나 성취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가장 어두운 밤에 별이 가장 밝게 보이는 것처럼 가장 깊은 통곡과 아픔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가장 확실하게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2025년을 보내면서 우리의 마음의 고통과 아픔이 슬픔이 많았다 할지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한 약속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하나하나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송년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중에 여전히 애굽과 같은 답답한 현실 속에 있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헤롯의 위협처럼 내 생명이 위태로운 지경에 처해 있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요셉에게 일어나라고 말씀하셨고 요셉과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을 보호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머무는 이 애굽이라고 하는 기다림의 땅은 우리의 영원한 터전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곳을 일어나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가야 하는 일종의 정착지가 아니라 잠시 머무는 거류지일 뿐입니다.
지난 한 해 고통과 아픔 가운데에 광야 같은 세상을 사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수고와 눈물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향한 계획을 완성해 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일어나서 가라. 그리고 그곳에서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라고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그곳에 피하여 믿음으로 더욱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서 이루실 약속을 바라보며 약속의 땅, 새로운 새해 2026년을 향하여 견고하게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소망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